안녕하세요. 통합과학 에이비의 최창수입니다. 자, 오늘 배울 부분은 페이지 이백구십이 쪽의 전력수송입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백구십이 쪽 전력수송 밑에 어, 하나의 question이 있어요. 요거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그림은 우리나라의 화력발전소, 원자력발전소, 수력발전소가 분포한 지역과 그 지역에서 생산되는 전력을 원의 크기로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발전소가 분포한 곳과 전기가, 전기를 주로 소비하는 곳이 일치하는지 물어봤어요. 자, 우리 보시면 지금 어, 발전소, 화력발전소와 원자력발전소가 지금 바닷가 쪽에 있고요. 그죠? 맞나요? 그리고 전기를 소비하는 곳은 어, 도시 쪽이에요. 그죠? 그래서 네, 화력발전소와 원자력발전소는 주로 바닷가에 분포를 하고 전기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대도시는 내륙에 많이 분포를 하는구나 라는 것을 그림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전력수송이라고 하는 것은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을 소비지까지 보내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해보기에 자세히 그림이 있는데 그림을 보면서 우리 같이 보도록 해요. 그림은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력을 소비지까지 보내는 과정이다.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은 긴 송전선을 통해 송전하는데 이 과정에서 전압을 높이거나 낮춘다고 합니다. 자, 우리 전력 수송 과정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면, 잠시만요. 어, 살펴보게 되면, 자, 우리 발전소에서 전기를 일단 만들게 되고요. 전기를 생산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발전소 근처에 변전소를 거치게 됩니다. 요 변전소에서 전기의 변압이 이루어져요. 지금 어, 여기 써있는 숫자를 보시면 지금 변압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송전선을 타고 가서 우리 소비지 근처의 변전소로 이동을 합니다. 네, 요 지금 송전선을 통과를 할 때 지금 열이 발생을 해요. 왜냐, 지금 전력 손실이 발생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비지 근처의 변전소에서 다시 어, 변압을 해주어서요. 이제 다시 어, 변압기로 들어가게 되고, 요 변압기에서 최종적으로 음, 저거 전압이 변화가 생겨서 이렇게 가정으로 어, 전달이 되는 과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question. 전압을 높이는 곳과 낮추는 곳은 어디인지 각각 써보자. 자, 우리 전압을 높이는 곳은 발전소 근처에 있는 변전소이고요. 지금 네, 전압이 바뀌었죠. 전압을 낮추는 곳은 소비지 근처 변전소 혹은 주상 변압기이다. 여기서는 지금 전압이 낮아지고 있어요. 숫자로 확인이 가능해요.
자, 전력 수송 과정에서 전압을 높였다가 낮추는 까닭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무엇일까요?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송전선에서 발생하는 열을 줄이기 위해서 전압을 높였다가 낮춘다고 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저와 함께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이백구십삼 쪽입니다. 자, 우리 송전선에서 어, 전력이 손실이 돼요. 자, 요 손실되는 전력을 우리는 어떻게 구하느냐? 아이고, 제가 요거 미리 써놨네. 자, 손실되는 전력은 어, 우리 흐르는 전류의 제곱에다가 우리 저항을 곱해주는 값으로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공식에서 지금 어, 저항, 어, 죄송해요. 저항과 전류는 어, 손실된 전력에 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러면 손실 전력을 줄이기 위해서는 저항을 줄이거나, 저항을 줄이거나 혹은 전류를 줄이는 방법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우리는 중학교 때 저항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그죠? 자, 저항의 공식이 무엇이었냐면요. 아이고, 죄송해요. 저항의 공식이라는 것은 우리 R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어떤 물체의 단면적에, 단면적에 반비례하고 이 물체의 길이에 비례한답니다. 자, 그렇다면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 단면적을 늘려주거나 길이를 줄여야 돼요. 그죠? 자, 근데 이 길이를 줄이게 되면 문제가 무엇이냐? 음, 중간중간에 송전탑을 좀 많이 세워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돈이 좀 많이 들 것 같고, 마찬가지로 단면적을 늘리게 될 경우에는요, 우리 송전선의 단면적이 늘어나면 무게가 무거워지겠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그거를 지탱할 수 있게 송전선, 송전탑을 좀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 금액이 좀 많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어, 제가 글씨 위에 썼는데, 자, 요런 방법을 사용을 하면요, 비용이 많이 들어서 좀 현실적이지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럼 이 방법 말고 저, 어, 손실 전력을 줄이는 방법이 무엇이 있느냐 살펴봤더니, 우리는 전력을, 어, 송전되는 전력을 조금 변화, 어, 송전되는 저, 어, 미안해요. <laughs> 자꾸 말이 꼬이네. 송전되는 전력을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송전되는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 여기 전압에다가 우리 전류를 곱한 값이에요. 자, 이때 송전되는 전, 어, 전압이, 아, 미안해요. 송전, 송, 송전되는 전력이 일정하다고 한다면, 얘가 일정하다고 한다면, 전압과 전류는 서로 반비례 관계겠죠? 전압과 설, 전류는 서로 반비례 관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얘가 높아지면 전류가 낮아질 거고, 전류가 높아지면 전압이 낮아질 것 같, 아니 저거 미안해요. 전압이 낮아질 것 같아요. 저항이 아니라. 네, 그렇다면 여기서 줄이는 방법은 요 전류를 줄이기 위해서 전류를 줄이기 위해서 전압을 늘리는 방법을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전압을 늘리게 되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어, 요거 잘못 썼네. 전류가 줄어들어서 손실 전력이 줄어든답니다. 자, 전류가 줄어듭니다. 여기 들어가는 전류가 줄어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손실되는 전력이 줄어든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해가 가십니까? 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그 해보기에서 어, 전력이 수송되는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때 우리는 전, 이때 전압을 바꾸는 곳이 바로 변전소였어요. 자, 그럼 변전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자, 자, 우리 변전소에서는 변압기라는 도구를 이용을 해서 이제 전압을 조절을 하는데, 이 변압기라고 하는 도구는 제가 페이지 이백구십삼 쪽에 어, 그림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변압기라고 하는 것은 전압을 변화시키는 도구인데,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거에 코일이 지금 감겨 있어요. 지금 지금 보시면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이 감긴 수가 다릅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제가 아까 설명을 못 드렸는데 우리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전력이 뭔지 얘기도 안 하고 막 떠들었네요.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일 초 동안 생산되거나 소비되는 전기 에너지를 얘기합니다. 페이지 이백구십이 쪽 옆에 각주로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일 초 동안, 일 초 동안 생산되거나 사용되는 전기 에너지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단위는 줄 per sec라고 쓰기도 하고 이것을 와트라고 쓰기도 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변압기의 구조를 보시면 지금 일 차 코일, 이 차 코일 이렇게 감겨 있고요. 지금 여기 이렇게 물결 표시로 되어 있는 거를 우리는 교류 전원이라고 해요. 이 교류 전원이라는 게 무엇이냐? 이제 전류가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이런 식으로 이제 번갈아 가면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저, 전원 장치를 교류 전원이라고 해요. 이걸 U입니다. 어, 교류 전원 장치라고 해요. 자, 그래서 여기선 어떤 일이 일어났냐? 자, 우리 전력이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에 동일한 전력이 흐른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우리 삼백 와트로 할까요?
자, 이때 동일하게 삼백 와트가 흐르는데, 어, 아까 뭐라 그랬냐면 송전되는 전력은 P는 브이아이였어요. 전압 곱하기 전류. 자, 그래서 여기는 전압이 백 볼트 라고 합시다. 그리고 여기는 뭐 삼백 볼트라고 할까요? 어. 자, 그리고 우리 여기 지금 전압은 코일수에 비례해요. 감은 코일수에 전압이 비례합니다. 그래서 요 감은 수도 저희가 백 번 감았다고 할게요. 여기는 그러면 삼백 번 감았겠죠? 우리 감은 수는 우리 N이라고 쓰는데 요 감은 수는 뭐에 비례하느냐? 우리 전압에 비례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P는 브이아이니까 지금 V가 백이면 P, 어, 저 I는 삼 암페어가 되겠고요. 여기는 일 암페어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볼 때, 음, 우리 요 감은수의 비율을 봅시다. 자, 지금 엔원은 백 번 감았고 엔투는 삼백 번 감았어요. 그러면 네, 엔원은 엔원분의 엔투는 지금 백분의 삼백이니까 삼이죠. 자, 얘는 아까 뭐라 그랬냐면 전압에 비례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전압 여기 브이원, 브이투라고 할까요? 브이원과 브이투에 비례한대요. 자, 그러면 백분의 삼백이니까 마찬가지로 삼이겠죠? 맞나요? 자, 그렇다면 얘가 똑같이 삼이 나오려면 우리 전류에서는 보면 얘가 아이원이고 아이투인데 아이원, 아이투라고 놓게 되면 삼분의 일이니까 얘랑 맞지가 않죠? 그럼 맞춰주려면 반대로 들어가야겠네요. 아이투, 아이원 이런 식으로 맞나요? 네, 그래서 요 공식을 하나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감은수 엔원분의 엔투는요, 어, 흐르는 전압 V, 흐르는 전압이 아니지, 미안해요. 전압 브이원 대 브이투와 같고, 얘는 반대로 I, 아이투와 아이원과 아이투분의 아이원과 같더라 라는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전원은 여기에만 연결을 했는데 어떻게 여기에 전류가 흐르냐? 요것은 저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유도 저, 어, 유도 전류를 이용을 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교류 전원이라고 하는 것은 N극, S극, N극, S, 아, N, 미안해요. 우리 저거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전류를, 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흐르게 하는 도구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우리 저번 시간에는 어, 자기장의 변화가 있으면 전류가 흐른다 그래서 전자기 유도 법칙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죠? 자기장의 변화가 있으면 전류가 흐른다. 자, 이제 반대는 어떻게 성립을 할까? 자, 요거는 나중에 물리를 배우시게 되면, 어, 자세히 배우시겠지만 우리 전류가 흐르게 되면요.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형성이 됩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은 자기장의 변화가, 자기장의 변화가 있으면 전류가 흐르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전류가 흐르면 그냥 자기장이 생겨요. 자, 그러면 요거를 제공을, 어, 전류를 제공을 하면 아까 계속 번갈아 가면서 제공을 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 N극 S극으로 유도가 됐고요. 조금 있다가는 N극 S극 반대로 유도가 되겠죠. 맞나요? 자, 그러면 여기, 어, 여기에 지금, 어, 자기장이 형성이 돼 있으면 이쪽에도 생기게 됩니다. 네, 반대로 생기게 돼요. 그러면 자기장이 형성이 돼 있으니까 요 자기장의 변화가, 변화에 의해서 전류가 발생을 하게 되겠네요. 여기 지금 자기장의 변화가 생겼죠? 그럼 여긴 반대로 자기장의 변화가 생길 거고, 자기장의 변화가 생길 테니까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만 감고 전류를 흘러줘도 여기서도 흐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변압이라는 어, 과정을 만들어내는 게 바로 변압기입니다. 그래서 이 공식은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온라인 수업이라 제가 설명을 조금 부실하게 했다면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잠깐 정지해 주시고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푸셔야겠죠? 네, 잠깐 정지해 주시고 한번 풀어보세요. 네, 다 해결했습니까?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우리 저항이 R인 전기기구에 I의 전류가 흐를 때 전기기구에서 소비되는 전력은 얼마인가? 자, 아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어, 소비되는 전력은 P는 I제곱에 R이라고 했었어요. 그죠? 아이고, 제가 요거 잘못 썼네. I제곱 여기 있어요. 두 번째, 전력을 수송할 때 전력은 그대로 두고 전원만 두 배로 증가시키면 송전선에서 없어지는 어, 손실 전력은 어떻게 변하는가? 자, 우리 사분의 일로 감소가 되는데, 자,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아까 송전되는 전류는 P는 브이아이라 그랬고요. 소비되는 전력은 P는 I제곱에 저항 R이라 그랬어요. 자, 그럼 이때 우리 요거 얘가 지금 두 배로 증가했죠? 얘가 그대로라면 피 원, 피투라고 할까요? 지금 얘가 그대로라고 한다면 얘가 증가할 때 얘는 감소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얘가 두 배 증가했으면 I는 이분의 일로 감소를 하겠네요. 자, 그럼 이 이분의 일을 여기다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 전보다 이제 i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일만큼 감소를 하겠네요. 그래서 답이 사분의 일이 나옵니다.
자, 세 번째, 우리 송전선의 저항을 줄이면 전압을 높이지 않고도 손실 전력을 줄일 수 있다. 송전선의 굵기를 증가시키지 않고 저항을 줄일 수 있는 첨단 기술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보자입니다. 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저항이 없는 도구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초전도체였어요. 중학교 때 배웠었는데 초전도체라고 하는 것은 어, 저항이 없는 도구예요. 그래서 이 초전도체를 이용을 하면 이 저항이 사라지기 때문에 예, 송, 어, 소비되는 전력 자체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음, 저항을 어, 전력을 어, 손실하지 않고 어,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네, 복습 열심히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